어, 오픈되자마자 한번 테섭으로 날라와 봤습니다. 이거 제가 패치 내용을 대충 봐갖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장 바뀐 건 아르카나 나오고요. 그리고 드림브레이커가 길라잡이에 딱 있네요. 일단 스토리용 퀘스트 해봐야 되니까 한번 가보죠. 이렇게 보시다시피 추가가 됐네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음, 어잉? 빨리 잡히는 거 보니 피가 많이 줄었네요. 한 삼십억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본서 보면서 바뀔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원킬 나죠? 버스를 보면 나중에 돌려서 보시면 <laughs> 감사하겠는데 이백오십으로 수정이 됐네요. <laughs> 하드모드 격파하면 또 퀘스트가 하나 완료가 되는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이석고서 안 될 것 같고요. 강 하류 좀 이따 막 가보고 일단 가장 궁금한 게 있는데 또 봅시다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과연 나비 공답인지 되겠네요. 음, 일단 스토리는 좀 이따 진행하도록 하고 뭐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 보신 분들도 있으시니까요. 일단 강 하류로 가봅시다. 뀨? <laughs> 귀엽네요. 아르카나로 가는 길 같습니다. 하늘로 가버리네.
일 번 선택하고 싶지만 이 번으로. 브금이 완전 <laughs> 이쁘네요. 세부 스토리는 정식 서버에서. 뭐야? 어, 일단 왔으니까 월드맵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대충 이런 모양새네요. 아케인은 삼백육십이, 그리고 이백삼십구짜리 법도 있고요. 이백사십도 있네요. 리부트 서버 분들은 메소 페널티 때문에 여기로 와서 사냥해야 될 것 같고요. 아르카나는 이쪽 방향. 강 주기가 여기로 하나 더 나 있는 거 보실 텐데, 아마 이 강의 끝에 거마법사 있다는 걸 생각해보면 힘이 더 나올 것 같네요. 대화를 해봅시다. 아마 스토리상으로 생명 기운이 충만했던 그때 아닐까. 예전엔 거마법사가 영향이 없었을 땐 행복했던 땅 같다. 일단 스토리는 정식 서버에서. 자동차? 과연 무엇일까요?
이거 모으는 것 이런 거는 생각을 해보겠고, 어, 일단 테섭은 여기까지고요. 오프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이지 루시드가 나왔다는 점, 그리고 아르카나 나오면서 여기 레벨들 더 높아진 몬스터들이 있다는 점 정도, 뭐 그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어, 일단 가장 중요한 건 그 정도고, 아마 다른 거 살펴보면 또, 어, 여기 보면 있네요. 페스티벌 이벤트하고 또 유니온 성장에 도움이 될 메가버니가 <laughs> 하고요. 어, 이건 아마도 <laughs> 레벨 범위 몬스터를 잡아오세요. 이거, 이거 같네요. 음, 이건 무역왕 예전에 했던 이벤트라서 다들 아시고 계실 겁니다. 리부트 기준으로 한 오백만 원 매수, 오백만 매수면 이게 제 생각에, 아, 제 생각에 저번에 한 이 분 정도에 오백만 벌었으니까 아마 해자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건 또 뭐죠? 어, 사실대로 말해. <clears throat> 아마 또 스토리 개편 같은 거 있나봐요? 그럴 것 같네요. <laughs> 또 다른 건 딱히 없는 것 같고, 뭐 이 정도로. 아, 약간 토요일 이벤트 또 하네요. 이건 했던 거고, 이것도 했던 거고, 이것도 하나 분명히 있을 텐데 잠시만요, 찾아볼까? 나중에 찾고. <laughs> 어, 상자도 하나 주는데, 어, 선물 목록을 보니 일단 매우 좋다, 그 정도. 성형 쿠폰 <laughs> 주는 거 보니까 부캐 코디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겠네요. 이것도 마찬가지. 가치 코인도 백 개나 주니까 이거는 혹시 주얼링 따시거나 아니면 목표가 있으신 분들 많이 찾아갈 것 같습니다. 이건 저한테 필요 없지만 나머지 유니온 하시는 분들 필요하실 것 같고요. 어, 또 토요일 이벤트 폰으로 찾아보니까요. 어, 위소, 위대한 소울 이벤트하고 그리고 십오 성에서 십육 성 가는 확률 백 퍼센트 뭐 그 정도 하는 것 같네요. 일단 여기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